나는 1875년 황해도 평산에서 6대 독자로 출생한 늦둥이였다. 내가 태어날 때 나의 모친은 40이 거의 다 됐고 나는 6대 독자였다. 내가 자손이 없이 죽으면 우리 집안의 핏줄은 끊어지게 된다. 내가 나기 전 우리 집안에는 딸이 둘이 있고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아들은 얼마 후에 죽었다고 한다. 그래서 집안에 후손이 없는 데다가 어머니는 자꾸 나이를 잡수시니 모두들 퍽 근심하였다고 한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어머니는 큰 용이 하늘에서 날아와 자기 가슴에 뛰어드는 꿈을 꾸고 깨어나서 가족에게 그 얘기를 하였는데 그것이 나를 갖게 된 태몽이었다. 내가 태어날 때 우리 집안이 얼마나 기뻐했었는지 나는 그 얘기를 어머니한테서 여러 번 되풀이하여 들었던 기억이 난다. 나의 부친은 용모가 좋은 학자였다. 동네 사람들은 샌님은 손끝까지도 양반이라고 하곤 했었다. 한때 나의 부친은 부자였었으나 젊은 시절에 모두 탕진해버렸다. 나의 모친에 의하면 내가 태어날 무렵에는 집안에는 재산이 없었다고 한다. 너희 아버지는 여자나 도박에는 흥미가 없었지만 친구와 술을 위해서는 있는 대로 모두 내놓았다는 것이었다. 나의 부친이 친구들과 술잔을 주고받을 때엔 세상에 어떤 일도 그보다 더 귀한 것이 없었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는 취하여 비틀거리는 일은 없었다. 그가 만취했을 때는 얼굴이 창백해져 천천히 그리고 침착하게 걷곤 하였다. 그는 만년에 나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였는지 모른다. 나는 그때의 나의 부친을 생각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어린 시절에 우리나라 양반들이 자기 집안의 족보나 아니면 옛부터 내려오는 명문 집안들의 족보를 들여다보면서 귀중한 시간을 허비하는 것을 너무나 많이 보았었다.
그들은 자기나 자기 가족의 생계를 위하여 일을 하지 않고 옛날 공을 쌓은 그 어느 누구의 21대 후손이라거나 42대 후손이라고 내세우며 자기를 위해서나 나라를 위해서는 손끝도 움직이지 않고 그저 동포의 등을 쳐먹고 살았는데 나는 이런 것을 참으로 싫어했었다. 나의 선친도 아름다운 서고에다 24권으로 된 우리 집안의 족보를 모셔놓고 늘 들여다보면서 우리 집안 본가의 줄이 어떻게 되었고 지파가 어떻게 되었다는 것을 훤하게 통달하고 있었고, 아버지가 나도 자신처럼 될까 해서 여러 번 그 이야기들을 나에게 되풀이하여 주었는데 내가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았더니 퍽 낙심하였었다. 나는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들어오는 것을 보았고 또 일본 사람들이 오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내란을 보았고 전쟁을 보았다. 나는 여러 차례에 전투하는 것을 구경했었다. 나는 어린 시절에 종두에 걸려서 3개월간 눈이 보이지 않았다. 나의 부모는 나의 실명 때문에 얼마나 근심하였는지 모른다. 그리고 나의 시력이 돌아왔을 때 얼마나 기뻐하였는지 기억이 난다. 그리고 나는 어린 시절에 그 당시 관습대로 어른들의 중매로 장가를 들었다. 청일전쟁이 끝난 후에 과거제도가 폐지되었고 정부는 젊은이들에게 외국어와 서양 문화를 배울 것을 장려하였다. 나는 어머니 몰래 오랫동안 고민을 하던 끝에 배재학당에 가서 영어를 배우기로 작정하였지만 며칠간 나의 작정한 바를 어머니에게 알리지 않았다. 어머니는 천하의 몹쓸 교리를 가르치는 학당에 나가는 것을 허락할 것 같지 않았다. 그렇지만 학교에 갔더니 노블 씨가 아침 예배에 참석하라고 했다. 그는 내가 난생 처음으로 말을 건넨 외국 사람이었다. 친구인 이익재에게 물어보니 학생들은 누구나 예배에 참석하게 되어 있어서 나도 참석하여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들은 거기서 우리들에게 무언가 먹고 마시게 하지 않겠느냐고 했더니 그는 박장대소하고는 그럴 위험은 없다고 일러주었다. 예배실에서 나는 뒷줄에 앉아서 그 반에 있는 모든 것을 면밀히 살펴보았다.
키가 큰 아펜젤러 씨가 강단에 서서 청중에게 한국말로 이야기를 하는데 나로서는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었다. 조지애나 화이팅 의사가 선교사로 새로 왔는데 내가 그의 한국말 교사가 되었다. 나의 첫 월급은 은전으로 20원이었는데 그 돈이 하도 많아서 나의 모친은 겁에 질릴 정도로 놀라셨다. 당시 부친은 늘 타지방을 방랑하였고 집에 계시지 않았다. 나는 배재학당에서 영어 교사로 채용되었다. 영어 공부를 시작한 것이 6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영어 선생이 되었다고 하여 사람들의 칭찬이 자자했다. 나는 마침내 상투를 자르기로 결단했다. 에비슨 의사가 나의 상투를 잘라주었는데 나는 그 후 얼마 동안 어머니 곁에 가지를 못했었다. 춘생문 사건은 이충구가 민비의 원수를 갚고 황제를 구출하겠다고 하여 함께 운동을 벌였는데 그 계획은 실패하였다. 결국 이충구는 체포되어 고문을 당하였다. 우리 집의 종 복례가 나에게 달려와서 이충구가 체포되었다는 것을 알려주어 나는 급히 황해도 평산으로 피했다. 약 3개월 후에 서울로 돌아왔더니 황제는 러시아 공관으로 피했고 친일 정부는 밀려나 버렸다. 그 시절 서재필이 미국에서 돌아와 배재학당에서 학생들을 가르쳤고 매주 두 번씩 신문을 발간했는데 예로부터 내려오는 관부를 제하면 민간신문으로는 대한제국에서 처음으로 있는 일이었다. 그는 또 미국의 보호하에 독립협회를 조직하였다. 서재필 박사가 1896년 4월 7일에 창간한 순국문신문인 독립신문은 이런 환경 속에서 획기적인 것이었다. 이 신문은 일주일에 3회 발간되었다. 고종 황제는 독립협회의 개화운동을 증오했고 의심해서 드디어 미국 공사를 통하여 서재필 박사의 계약 기간 전에 그에게 월급을 모두 지불하고 미국으로 돌아가게 하였다. 나는 배재학당에서 다른 학생들과 협성의 회보를 시작하였고 그 주필이 되었다. 학생들의 작은 신문이 대한제국 정부 고관들을 비판하게 되자 곧 세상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래서 아펜젤러 교장은 우리들한테 사설을 검열받으라고 했다. 그렇지 않으면 학교의 신문으로는 발간할 수 없다고 하였다. 독립 정신이 강한 유영석과 나는 학교를 나와서 한국 최초의 일간지를 발행하였다.
사람들은 우리더러 외국의 보호를 받지 않고 그런 신문을 발간하면 위험하다고 했지만 매일신문은 아주 호평을 받게 되어 서재필 박사는 우리 신문 때문에 자기의 독립신문을 팔 수 없다고까지 하게 되었다. 이때 러일전쟁이 무르익어가고 있었다. 러시아와 일본은 고종을 사이에 두고 각축하고 있었는데 고종은 러일 양국이 주고받는 탁구공과 같았다. 일본인들은 민족주의파의 지도자들과 재빨리 친교를 맺었다. 일본에 망명 갔던 사람들을 이용하여 그들은 민족주의자들의 호의를 얻기 위해 온갖 방법을 다 썼다. 그들은 한국 독립의 친우이며 주창자로 자처했다. 몇몇 망명객들이 일본에서 돌아와 서울 장안의 일본인 거주지역에 살면서 돈을 물쓰듯 썼다. 나는 당시에 너무 어리고 천진난만해서 그들의 돈이 어디서 나오는가 하는 생각을 못했는데 그들은 미국 영향 밑에 있는 한국 지도자들을 일본 쪽으로 끌어들이려고 애를 썼다는 것을 발견했다. 나는 대동 합방론을 주창하는 자들과 여러 번 비밀 회견을 한 일이 있다. 일본의 정책은 첫째 러일전쟁을 하는 것이었고 그 후에 미일전쟁을 하는 것이었다. 그들에 의하면 일본은 동양을 서구 각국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해서 이러한 전쟁을 할 것이라고 한다. 따라서 한국과 청나라는 일본과 손을 잡고 생존을 위한 투쟁에 같이 참여하여야 한다는 것이었다. 나는 동기에 깊이 감명되었다. 이 일은 러일전쟁이 일어나기 오래전인 1896년 경이었다.